오늘 내용을 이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박정희 대통령 정권 때 부동산에 대해서 갖는 정의는 아주 특별합니다. 우리나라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입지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 입지의 90% 이상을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습니다. 대한민국 입지의 90% 이상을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거의 100%에 가깝습니다. 오늘 내용을 익히시면 누구보다도 부동산 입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 있고 웬만한 전문가보다도 더 많은 지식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입지, 입지 많이 하잖아요. 부동산에서 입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 별로 안 중요하다. 입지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. 맞습니다. 입지 외에 뭐가 중요하냐 하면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. 타이밍을 다른 말로 하면 트렌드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. 부동산 입지는 변하지 않는 정보이고 부동산 트렌드는 이제 계속 그 시대에 따라서 조금씩 변하는 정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. 우리가 흔히 배우는 입지 하면은 어떻게 배우죠? 직주 근접, 교통 인프라. 맞습니다. <laughs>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. 이 세 가지 정보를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한다 치면 앞으로 왕창 돈이 될 만한 부동산을 고를 수 있나요? 전 그게 진짜 궁금합니다. 아, 이 지역, 이 아파트 사야 되겠다. 이렇게 딱 고를 수 있나요? 자신 있어야 되거든요. 투자를 하려면 뭐 확신하는 게 때로는 위험하다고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딱 확신을 할 수 있어야지 내가 잃지 않고 무조건 이제 벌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. 아마도 많은 공부들을 해왔지만 보통 이제 세미나 가잖아요. 유명한 세미나 가요. 그때 직주 근접 교통 인프라 하나같이 똑같이 용어도 안 바뀝니다. 직주 근접 교통 인프라 용어가 똑같아요. 그러니까 카피를 했다는 뜻이죠. 내게 아니라는 거예요. 용어가 같으니까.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수강생분들이 이 세 가지를 배운 다음에 동일하게 하는 질문이 있어요. 혹시 그가 뭔지 아세요? 제가 말씀을 드리면 공감을 할 거예요. 배우면은 내가 입지를 선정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똑같이 하시는 말씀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어디를 사야 돼요? 이렇게 물어봐요. <laughs> 그럴 거면 배울 필요가 없었죠. 그냥 어디를 사면 되죠. 처음부터 물어봤으면 되는데 굳이 배울 필요가 있었을까요? 그러니까 배운 정보랑 내가 적용하는 거랑 전혀 이게 싱크가 안 맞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없는 지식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여러분들한테 입지를 알려드릴 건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정보를 알게 되시면 이제 저한테 입지를 따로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. 왜냐면 스스로 입지를 선택할 수 있는 눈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히려 제가 이곳이 좋다라고 하면 반감을 가지실걸요. 왜냐면 저보다 더 그 입지를 더 잘 볼 수 있는 어떤 지역들이 있으실 테니까.